세상 모든 궁금증
뭐니?
머니, 머니,
머니 머니.
머니.
네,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저희 그 연말 연초에 아마 이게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안녕하세요. 연말, 연초. 예. 맞습니다. 센세이셔널.
네, 그 연말 연초라서 어, 저희들이 한번 재미있는 소재를 가지고 한번 해볼까.
예. 재밌는 소재. 아, 이거 뭐 쇼, 쇼킹한 소재인데요, 오늘.
뭐 쇼킹까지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laughs> 누군가는 받아들일 테고 누군가는 반항할 테고 누군가는 체념할 테고 뭐 <laughs> 네, 그런 내용인데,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제 그 토미님께서 우연히 무슨
아, 그런가요? 아, 그렇죠. 아, 예. 예.
댓글.
유튜브인가 블로그인가 이런 걸 보다가 노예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쓴 걸 보고서 이제 얘기를 하셔서 즉흥적으로 그거 하자 그러면 우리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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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뭔가 이게 센세이션합니다. 되게.
그래서 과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우리들은 그 정말 여전히 신분제는 있는 것인가, 그리고 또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것인가, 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데, 뭐 실제로 뭐 예전에 뭐 노예 할아버지 그런 게 나온 적도 있긴 했었죠.
음. 아, 음, 그렇죠. 염전.
네, 네, 네.
염전. 신한 염전.
그래서 그 할아버지는 그냥 그거를 그냥 순응하고 살아가셨던 그런 거로 기억을 하는데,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주제에 대해서 그 발제를 하신 어, 토미님께서 네, 한번
아, 오, 궁금합니다, 소미님.
얘기해 보시죠.
네네.
<laughs>
어, 제가 이제 두 번째 책을 준비를 하다가, 어, 이제 인구하고 일 인 가구 수요에 대한 이제 자료를 이렇게 보다가요.
예, 예, 예.
예, 어떤 또 어떤 주장자들의 그 이론을 접하면서 약간은 또, 어, 이렇게 뭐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어, 지금 이제 뭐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출산율이 낮아지고 있다고 해서 뭐 십 년 전, 삼십 년 전 대비 출산율을 계속 비교하는 그래프 같은 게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음, 어떤, 어떤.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그 삼십 년 후, 어, 안으로 또 인구가 이제 일 인 가구의 어떤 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증가한다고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결혼하지 않는 사회에 대한 컨텐츠들이 좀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현재 이십 대들을 이제 통계학, 통계로 이제 전, 예, 조사를 해보니까 굳이 결혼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 친구들이 거의 사십구 퍼센트 정도,
음,
남녀합산?
예, 남녀 합산 그렇게 나올 정도로 그렇게 예전과는 많은 그 달라진 가치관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유심히 봤을 때 그 하지 않은 이유 중에 경제적인 어떤 부분, 이제 플러스가 됐을 때, 경제적인 요인이 플러스가 됐을 때 사람들이 그걸 많이 선택을 하는데, 본인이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선택이라는 거는 자기 중심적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네.
그렇죠.
본인한테 경제적으로 큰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이제 그 남자는 책임감이 너무나 과중되고 본인은 이제 총각 때 싱글 때의 삶보다 과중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싫고, 여자들 입장에서는 싱글일 때보다 또 부담해야 될 부분들이 훨씬 더 많아지잖아요.
예.
네, 네.
양육이, 아이들 양육이라든지 본인의 직업을 포기해야 되고 양가의 어떤 가족들과의 어떤 그런 관계성들을 항상 챙겨, 챙겨주고, 예, 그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힘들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맞물린 그러면서 이제 청년 실업이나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요즘에 이제 뭐 퇴사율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평생 직업의 어떤 그런 붕괴들 이런 것과 다 맞아 떨어져서 비혼주의나 이런 것들이 또 하나의 또 사회적인 컨텐츠, 컨텐츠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컨텐츠를 보다 보니까 댓글에 이제 어떤 분들이 의견을 이렇게 내셨던데, 어, 어, 이렇게 내셨더라고요.
음,
인구가 줄어야 줄어야 된다. 지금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도 너무 인구가 많아서 집도 비싸고, 그리고 이제 먹거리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제 뭐 우리 뭐 육류 소비량 같은 경우에도 계속 우리가 이제 뭐, 어, 잘 살게 되면서 잘 살게 되면서 육류 소비량이 높아졌잖아요.
음, 인구가.
그렇죠.
네.
그, 그래서 이제 육류 같은 경우에도 사실 우리가 먹어야 되는 곡류를 그 소 같은 경우에는 그 열 배 이상 소를 먹여야 되기 때문에 그 이제 소를 한 마리 먹- 얻기 위해서 우리가 먹어야 되는 곡류까지도 굉장히 이제 소비량이 높아진 거예요.
어, 많이 먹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공장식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소의 어떤 그런 그 뭐 뭐라고 하나요? 그 소의 환경 파괴, 파괴, 그 이제
환경 파괴, 환경 파괴가 심하죠. 예. 워낙 많이 먹어대니까.
어, 네, 네.
분비물 있잖아요.
네, 어.
예.
옴 분비물 같은 것들이 또 강물에 강물을 또 오염시키잖아요.
방구도 많이 끼고 소가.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우리의 삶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생태계가 더 지저분해진다.
아, 그렇죠.
인구가 많아지면.
예, 예.
그래서 어지간하면 안 낳아야 된다. 왜 그렇게 그 한 사람이 출산을 강요를 하느냐, 정부에서.
어, 네. 어.
그리고 이제 왜 사랑을 정부가 좌지우지하느냐. 사랑과 사람이 만난 사랑, 사랑.
사랑?
예, 예.
러브?
어,
그 남자와 여자의 감정, 사랑까지도 왜, 어, 뭐 결혼해라, 뭐 어쩌라, 결혼 뭐 위원회라고 해서 주, 지자체에서는 이제 결혼을 장려하기 위한 어떤 부서까지도 그 설립을 해가지고 지자체의 어떤 그 어, 싱글 여성과 남성들을 매칭시켜주는 그런 것도 요즘 이제
결혼위원회 그런 것도 있나요? 하하.
어, 네.
부서가 생겼어요. 이제 그렇고 뭐 각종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 뭐 결혼 업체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고 부모님들은 어쨌건 이제 그 자녀가 결혼하기를 원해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자녀 없이 부모가 이제 자녀의 프로필을 들고 그 행사장에 와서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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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자녀를
중국도 본 것 같아요.
네.
매칭하는 예, 예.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네.
아, 한국인은 덜한 거네요, 그러면?
중국도 그런 게
한국은 아직 이제 거기까지 안 간 거지.
뭐 곧 도입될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제 뭐 우리나라도 대부분 이제 그 부모님들이 대부분 기성세대의 어떤 그런 가치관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자녀들이 다 결혼해서 살아야지만 사랑구실을 한다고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부모들이 대부분이고, 정말 부모 입에서 뭐 너 결혼 안 해도 돼, 혼자 살아라고 말하는 부모님 전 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그 제가 봤을 때 그 모임에 어떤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댓글들이 아, 어, 출산은 장려하면 안 된다. 그리고 그 만약에 이제 서민이 서민이 자식을 계속 양산을 한다면 그거는 이제 노예 노예가 되는 <laughs> 어떤 그런 소프트웨어를 계속 제공할 뿐이다. <laughs> 어, 누구 좋으라고 출산을 장려하느냐.
왜 그,
그 예를 들면 이제 기득권 세, 세력이라든지 기존에 이제 부를 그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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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수의 부죠. 예. 그 소수의 부가 거의 우리나라에서도 뭐 다른 나라도 마- 선진국도 마찬가지지만 그 소수가 거의 부를 많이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제 승계하잖아요, 대부분.
항상 그렇죠. 모든 사회가.
그 승계를 위해서 또 얼마나 많은 또 어, 그런 조작들을 합니까?
예, 예.
이번에 뭐 보면은 뭐 분식회계라든지 여러 가지 조작이 가능한 아직도 가능하잖아요.
음,
지금 우리 우리 예, 현재에도 가능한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돈하고 연결돼 있고 돈의 세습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부모가 특별히 재산이 없고 특별히 어떤 기득권이 아니라고 했을 때 결국은 이제 자식이 또다시 이제 그 사회의 어떤 그 하류층 밑바닥층을 형성을 할 거기 때문에 뭐하러 그
그쵸. 아,
네.
자식 세대까지 고생을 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부득이 어, 결혼을 하느냐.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그 주장은 굉장히 클리어했어요.
아,
왜냐하면 어, 자식을 낳는 이유가 단지 너의 어, 고통스러운 노동과 낮의 노동과 뭐 이런 그 현실의 어떤 그 힘든 거, 힘든 거를 잠깐이라도 아이를 보면서 어, 기뻐하기 위해서 너 자신의 어떤 기쁨을 위해서 잠깐의 기쁨을 위해서 자식을 놓지만 그 자식은 평생 또 너처럼 또 너희처럼 뭐 지낼 것이다 이렇게 <laughs> 댓글을 썼더라고. 굉장히 어, 정말 그 냉철하고 현실적인 내용이었지만 어느 정도는 공감 가는 내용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게 갑자기 잠깐 전에 했던 그 전쟁에 살아남는 법 생각이 나는데요. 말씀드렸던 거 마지막 살아남은 마지막 말씀드렸던 거 그거 그 얘기가 정말 와닿는데 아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사실은 그분의 입장과 달리 사람이 많아, 많으면 많아질수록 그 사람은 더 잘 살게 될 텐데 사실은
그 사람이라는 게 누군가요?
지금 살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점점 좀 줄면 지금 태어나 살고 있는 우리가 오십, 육십, 칠십 될수록 더 살, 사실은 더
사람이 많아지면
살기 어려워지죠.
살기가 어려워지죠, 사실은.
예. 우리 이제 뒤를 받쳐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은 그거죠.
음.
아, 앞에 있는 사람이 더 그러니까 나보다 잘 사는 사람이 못 살게 하기 위해서 내가 낳지 말아야 된다 하는데 걔들은 어차피 잘 사니까 잘 살 거예요 앞으로도. <laughs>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점점 더 어려워지죠.
그쵸.
하층민, 그러니까 맨 마지막 사람들이 더 어려워지게 되거든요. 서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차피 잘 살아요.
그쵸. 어차피 잘, 잘 사는 사람들이야. 어차피 뭐, 인구, 인, 인구가 줄어도 자기가 뭘 하겠다 그러면 와서 할 사람들이 있는 거고.
응. 줄어도 에이, 그쵸. 아니요, 수입을 하겠죠.
근데 오히려 하층민들은 인구가 점점점 줄면은 사실은 자기를 누군가는 나이를 먹을수록 해줘야 될 그게 있는 건데, 그게 사라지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예. 덜 주죠. 예, 예.
오히려 더 먹고 살기가 힘들 텐데, 사실은.
사라지면서 저 점점 더 어려움에 빠지게 되죠. 예.
그나마 계속 신, 그 젊은 세대가 많아져야 내가 나이를 먹을수록 걔들이 번 돈 가지고 나를 그나마 좀 이제 어쨌든 해줄 수가 있는 건데, 그게 점점 점 줄면은 돈이 없으니 결국 나를 지원해 줄 수 있는 돈이 사라지는 건데 결과적으로 사실 이 모든 게 솔직히 까놓고 그래서 피라미드 구조잖아요.
그렇죠.
국민연금도 사실 피라미드 구조고, 예, 아무리 뭐 내가 번 그 내는 돈 가지고 뭐 수익률 올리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솔직히 그 다 뻥이지.
피라미드 구조죠.
<laughs> 계속 세- 그, 그 젊은 애들이 많아져야 걔네들이 낸 돈 가지고 내가 먹고 사는 건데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그분 말씀이 뭐 완전 틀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왜냐면 이제 이번 세대가 저희 세대가 완전히 고생을 하고 그 다음 세대는 숫자가 줄어들 거니까.
네, 네, 네.
그 유럽에 보면 이제 그거 있었지 않습니까? 그 흑사병으로 사람들이 떼죽음당하고 나서 인건비 확 올라가는 거.
어, 그렇죠. 네, 네.
뭐 일본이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인구가 줄면서 아무래도 좀 일자리도 많아지는 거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데 그 전까지 있고 바로 윗세대는 이제 죽음의 고통을 겪겠죠.
그쵸. 항상 이렇게 흑사병이 나왔을 때는 고통스럽지만 그게 끝났을 때의 세대들은 사실은 이제 살기는 좋아지긴 하죠. 왜냐면 다시 인구가 증가를 하기 시작하니까.
예, 예, 예. 이것도 그 얘기도 나옵니다. 그 징기스칸 이야기 혹시 아십니까? 징기스칸이 친환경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친환경?
예, 저도 이해를 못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거, 말씀하셨던 그대로 너무 사람을 많이 죽여가지고 그 후에 환경이 좋아졌대요.
음.
얼마나 많이 죽였는지 어 이건 뭐
대신에 그 시체 처리, 시체
박애 정신이야?
어 그거
처리를 제대로 안 하면 오히려 자연이 훼손되죠.
아, 그게
오염되죠.
아유 그, 그 숫자 인구를 확
아니라 이 인구를 확 줄여버려가지고요.
예, 음,
줄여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이 인간 숫자를 갖다가 몇 프로를 없애버린 거죠 그냥 그 그 뭐랄까요 몽골족의 대정복 사업 속에서 사람이 막 몇백만 몇천만 죽어버리니까 그 당시에 갑자기 환경이 좋아졌다고
음, 음, 음,
그러니까
하더라고. 어 누- 누가 그러더라고 친환경이었다고 그 사람 지나고서 인구의 감소.
아니 그 결국에는 이제 그게 그 옛날부터 하면 멜서스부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 그 결국 그러니까 이제 흑사병 같은 게 <clears throat> 됐을 때 좋은 게 결국에는 이제 지금은 이제 그- 그때와는 산업이라는 게 다르지만 그때는 똑같은 그 토지에서 생산할 수 있는 한계는 뻔한데 거기를 이제 네 명이서 들어가서 노동을 해야 될 열 명이서 들어가서 노동을 하면 어차피 네 명이 하던 걸 열 명이 아니 솔직히 여섯 명은 놀고 먹는 거잖아요.
한번 한번 쓸고 지나고 쓸고 지나고 이런 식으로 자원 제약이 명확했죠. 예, 예.
그냥 하는 척만 하는 거고.
그렇죠.
근데 생산량은 똑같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살기가 힘들어졌는데 흑사병으로 인해서 여섯 명이 다시 죽어버리면 어, 솔직히 다시 또 먹고 살만 하지는 그게 이제 계속 옛날에 반복이 됐던 건데 지금은 이제 산업혁명이 나면서 그 같은 그 땅 공간에 이제는 네 명이서 할 걸 양을 한 세네 명이 해도 그보다 몇 배를 더 생산량을 늘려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겠기 때문에 사실은 인구가 더 늘어나도 상관이 없었게 된 거잖아요.
<laughs> 또 이제 열심히 일하고. 예, 예. 옛날 반복했던 거죠. 예.
지금 우리 시대가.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아까 그분은 제가 볼 때는 뭐 그분 한 얘기가 뭐 틀렸다는 아닌데 어, 개인적으로 이런 얘기는 좀 건방질 수 있지만 공부를 좀 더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저는 드는데요.
음,
그분 뒤에 중에 사회 시스템 그 문제는 좀 고민할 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회 시스템이 이제 뭔가 뭐랄까요?
음.
어, 옛날 계급 사회를 벗어난 것 같은데 벗어났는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한번 해볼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거는 아까 이제 그 토미님 얘기했던 것처럼 영국에서 그 여성은 이제
예. 예.
여성요?
아까 얘기했지만 네,
왕자님하고 결혼하지 않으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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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아, 제가 그러니까 이제 경험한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이제 지금 우리나라보다 경쟁이 훨씬 더 몇십 배 더 어, 세잖아요.
네,
경쟁이 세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그 계층 간의 갈등이나 계층 간의 어떤 그런 그 뭐 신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계급 차이?
네,
뭐 적당한 말, 단어가 없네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양극화라고 해야 될까요? 그 양극화 굉장히 극심한 거죠.
음, 음.
우리나라보다. 그러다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저는 양극화 적은 편이죠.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그나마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 칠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정도까지만 이제 출생을 했더라도 어떻게 보면은 팔십 년대도 사실 뭐 팔십 년대 초반 정도까지만 해도 열심히 뭔가 이제 학업을 하고 그리고 사실 뭐 부동산도 기회가 좀 있었고요.
맞습니다. 기회 많았죠.
뭐 좀 비트코인도 기회가 <laughs> 있었고요. 실제로.
<laughs> 네, 네,
어, 주식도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예,
그걸로 인해서 정말 그 뭐랄까 개천에 용났던 뭐 공부 열심히 하면 의사 변호사 해가지고 한 집안을 일으킬 수 있었던 시대가 분명히 존재했었는데 지금 이제 구십 년대부터 태어난 친구들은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십 대 이십
예, 예, 예.
네,
대들이라고 했을 때 이제 정말 그 어떤 양극화에 정말 그 출발점에 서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의 어떤 그런 이동, 부의 이동이 끝나지 않았을까 어느 정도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진국에서는 오히려 그거를 예전에 겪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보이지 않은 사회의 어떤 그 뭐랄까 벽이나 선처럼 느껴졌었어요.
네,
선진국에서 살았을 때는.
음,
그래서 어 올라갈 수 있는 그 그런 어떤 그 이동, 이동, 이동이 굉장히 좀 많이 어렵죠.
예, 예. 그쵸, 어렵죠.
굉장히 어렵죠.
네,
예.
그, 피게티?
네,
예, 피게티의 이십일 세기 자본론.
네,
예, 그 책하고 근래에 읽었던 레이달리오의 책을 보면 두 권에서 예, 비슷한 주장을 합니다. 어, 양극화 문제를 이제 지적을 하죠.
네, 네,
한쪽에서 이제 소용없다, 뭐 상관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양극화 문제를 심각하게 지적을, 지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갖고 일 차 세계대전 때쯤 극한으로 이르렀다가 다시 이게 양극화가 좀 약화됐다가 다시 또 강화돼갖고 지금까지 와 오고 있다.
네, 네, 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민주화된 사회에서 그냥 포퓰리즘으로 가게 된다 막 얘기했던 걸 생각이 나는데 토미님 말씀 듣고 보니까 또 그 생각이 또 나네요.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말씀하신 것도 맞긴 한데 이제 한국만 놓고 본다고 하면 지금의 이십 대가 좀 힘들어지는 이유는 저는 이제 오히려 그렇게 볼 때 두 가지라 생각해요. 하나는 점점 인구가 늘지 않기 때문인 거고, 네.
그렇죠. 그것도 있죠. 예.
인구가 늘어나야 어쨌든 더 많이 팔 수 있고 더 뭔가를 해도 네, 이게 인간들이 많으니까 뭘 어, 어- 어설프게 해도 어쨌든 <laughs> 와서 먹는 인간 뭐 있는 건데 그 또 하나는 이제 한국 사회가 점점점 선진국으로 가면서 모든 제도와 이런 시스템이 정비되다 보니까 이런 틈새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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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는 거죠.
그렇죠. 밑변이 늘어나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뭐, 예, 예. 뭐, 떡볶이 하나도 팔 수 때가 있죠. 그쵸. 사회적 기회가 없어지죠.
예전에는 그 틈새가 마- 워낙 구멍이 많았기 때문에 그냥 그거 좀만 해도 돈 벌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시스템이 정비되다 보니까 법이나 이런 것들로 전부 다 이제는 구멍들이 사라지다 보니까 예전처럼 이렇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점점점 그러니까 그 두 가지가 결부돼서 사실은 그 얘기하신 것처럼 힘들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쵸. 음, 옳은 말씀입니다.
가면 갈수록 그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대부분 선진국들도 다 그런 시스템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힘들어진 것 같고, 네. 개인적으로 그렇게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안정화돼가면서 그 고착화돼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어느 분이 그때 얘기했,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요. 대규모 살상, 전쟁만이 평등을 만들어 놓은 것이냐 하셨는데, <laughs> 아니, 다 자꾸 이상한 얘기 돌아가는데.
네. 아 왜냐면 사실은 그 이게 이- 그 이 지구 역사, <laughs> 인류 역사를 보더라도 계속 그런 식으로 어떤 그 시스템 그게 무슨 무슨 어떤 무슨 뭐 르네상스도 어떤 이런 것들이 대부분 그렇게 보면 어떤 시스템이 계속 고착화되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노예들이 생기고 그 노예들이 처음엔 먹고 살았는데 그런데 그 시스템이 점점점 고착화되다 보니까 이제 점점점 썩어가면서 그 노예들도 이제는 먹고 살기 힘드니까 더 이상 참지 못해서 그 사람들이 스트라이크를 치면 그게 이제 혁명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예, 모순이 생기고, 예, 들고 일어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굳이 얘기를 하면은 그런 그 진행되는 과정이 일, 이 년에 걸리는 게 아니라 몇백 년에 걸쳐서 사실은 누적돼서 이제 새로 생기고 새로 생기는 거니까 그렇게 치면 지금 자본주의라는 것도 이제 그 정도 시스템이 지금 뭐 예전과 그러면 거의 예, 오고 있는 과정이라서 사실은 아직은 그런 혁명이 날 만큼 자본주의가 되진 않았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겨우 이백, 한 이백 년밖에 안 됐으니까, 뭐 겨우. 예, 예.
근데 약간 두렵긴 하죠. 이제 서울 아파트 값이 이제 삼십억, 이제 삼십억을 정말 어, 최근에 이렇게 그 탈환을 했잖아요.
네, 삼십억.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를 들면 한 어, 사례가 그렇게 찍다 보면 그 주변이 스물스물 이렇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에 딱 이렇게 그 변형이, 변형이
도달을 한다, 다시 또.
그렇죠. 네,
되더라고요.
음, 가격이 다
네.
그리고 저 우리가
올라간다.
그걸 이제 받아들여니까.
또 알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게 어느 정도 어, 수- 평균 값이 돼버리잖아요. 그런 거를 우리가 예.
그렇죠. 스물스물 올라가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번 지금까지 항상 그런 것들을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정말 아까 이제 핑크팬더님 말씀하셨던 그런 세계, 그런 시기가 이제 곧 도달할 것이라는 거죠.
예, 예.
과연 그럴 때 이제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 든, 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정말 제가 인상 깊게 그 댓글을 봤었는데요. 나름 그분의 주장이 있어요. 어,
예.
네.
셋.
그래서 어, 그분이 이제 그런 그 출산율에 대해서 뭐 만원 버스를 비유를 해가지고 뭐 글을 썼는데 이제 뭐라고 썼냐면 만원 버스에 탄 모든 승객은 비좁고 불편하다.
네, 어, 네, 네,
작은 국토에 너무 많은 인구로 인해 이 나라 국민들이 살기가 힘들다.
어.
그래서 이 나라 국민들 자살률이 그렇게 높은 거다. 이 나라 국민은 만원 버스에 탄 승객들과 똑같은 신세다.
그거랑 자살률은 근데 상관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 어렵고 불편하고 힘들고
저는 자살률 최근에 줄었는데 우리나라 내가 알기로는.
위험, 위험하고 이제 자연이, 자연환경이 파괴되는 이런 모든 문제들이 이 작은 국토와 많은 인구 때문이라는 주장인
노인, 노인 자살률이 좀
어, 네, 네,
거죠. 예. 근데 뭐 표면적으로는 어느 정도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어렸을 때 저희가 이제 항상 그 초등학교 때부터 뭐 성적표라든지 뭐 항상 이렇게 저희 막 주입식 교육 받은 세대잖아요, 저희가.
네, 네.
근데 이제 항상 저희가 인사말이 뭐 열심히 해, 뭐 친구랑 헤어질 때 누군가를 이제 만났을 때 잘해 인사말, 한국인의 인사말을 제가 이제 한국에 살 때는 몰랐었는데 외국에서 이제 다른 친구들, 다른 나라 친구들이 인사하는 거를 보고 다른 나라 친구들이 저희한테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어, 어. 음, 음, 네, 네.
제가 이제 독일에 갔을 때 독일 사람들은 이제 헤어질 때 뭐 잘 가, 뭐, 뭐 내일 또 만나자, 라든지 그런 굉장히 이제 뭔가 부담스럽지 않은 인사, 진짜 실제로 저스트
어, 네,
음,
인사인 거예요.
네.
안부를 묻고 뭐 너 잘 있었니? 뭐 이런 건데 항상 왜 너네 그 한국 친구들은 헤어질 때 열심히 해, <laughs> 잘해, 예, 예.
그래요? 나는 그런 인사를 해본 적이 없어서.
아, 그러세요?
<laughs> 네.
음,
예, 그랬었대요. 그래서 이제 그 외국인 친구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한국 사람은 왜 인사를 그렇게 해? 뭘 그렇게 잘해야 돼?
어, 어, 잘해야죠.
뭘 그렇게 열심히 해야 돼?
저 열심히 하고.
예, 예, 열심히 해. 뭐 성공해, 뭐 화이팅 한다든지 항상 이렇게 뭐 결의를 다지는 인사말이라는 얘기를 제가 외국에서 들었어요.
그렇구나. 어,
예, 그래서 한국인들은 어릴 때부터 이 진짜 작은 국토에서 이 경쟁의 세계에 정말 그 경쟁 체제에 맞춰서 어릴 때부터 뭐 진짜 그 뭐랄까 군대에서 <laughs> 군대에서
네, 네.
도움이 안 됐나?
아니, 아니.
음,
근데
군대에서 그 진짜 그, 그 뭐랄까 경쟁자를 이기는 법을 뭐 습득하지 않으면 정말 루저가 되듯이 그렇게 입시 입시라는 거에 틀에 맡겨서 살았던 건 아닌가. 그러다 보니까 어른이 돼도 항상 경쟁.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실은 제 생각에는 물론 이제 뭐 얘기하신 것도 맞긴 한데 너무 한국 그 사실은 한국이 지금 오천만 명인데 전 세계적으로 오천만 명이 넘는 국가가 스무 개가 안 되거든요. 열, 열 개 조금 넘나 그래요.
많지 않죠. 예, 몇 개 안 돼요. 예, 예, 예.
예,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얼마 안 돼요.
음.
되게 큰 나라거든요.
엄청 엄청 큰 나라예요. 예, 예, 예.
예, 오천만 명이 넘는 나라가, 네, 스페인도 오천만 명이 안 되거든요.
예. 독일 겨우 팔천만밖에 안 돼요. 영국도 팔천만. 아, 그런가요? 수익 오천만 다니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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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기억엔 그래요.
생각보다 조금 많아요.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오천만 명이 넘는 국가가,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불행한 게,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중국, 일본, 러시아, 이 미국 주위에 있다 보니까 <laughs> 우리나라가 너무 적게 느껴지는 거야.
너무, 너무 전 세계 세계 다 보였어요.
옆에 막 삼억, 십억 뭐 이런 거 이런 애들 있으니까.
뭐 십오억 있으니까 뭐, 그렇긴 한데.
네. 그래서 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는 좀 생각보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인구도 적고 그렇게 작은 나라는 작은 땅덩어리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땅덩어리 좀 작구나.
음, 땅, 땅은 자주, 땅은, 땅은.
<laughs> 맞아. 네, 땅은 작은데 인구는 결코 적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예. 근데 또 제 의견 좀 드려보면 저희 나라가 이렇게 잘해 이러는 게 저희 기회가 열려 있었어요. 말씀하신 대로 유럽은 어차피 기회가 꽉 닫혀, 닫혀 있지 않겠습니까? 그 귀족 제도 뭐 다, 다 조제도 존재했으니까. 근데 한국은 뭐 모든 게 다 파괴되고 다시 재건하다 보니까 잘하면 뭔가 올라갈 수도 있고 뭐 기회 잡을 수 있다 보니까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코리안 드림이죠, 일종의.
어, 네. 네.
예, 개천에서 용나는 것도 있었고 그 당시에는.
네, 네.
뭐 지금은 좀 어려- 어렵긴 한데 미국 같으면 옛날에 미국에 이제 아메리칸 드림이 있듯이 그런 게 있었던 게 아닌가.
네, 네.
뭐 지금 사회에서 이제 꼭 잘해 이럴 필요 없겠죠. 왜냐면 잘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게 보이니까요. 근데
근데 실제로 뭐 모든 걸 떠나서 사실 진짜 먹거리, 먹거리 문제는 지금 굉장히 그 심각합니다. 정말 바다에 예, 먹을 고기가 생선이 없고
음, 네.
음,
그 국가마다 진짜 어선 때문에 보이지 않는 전쟁을 지금 치르고 있고요.
아, 네, 네.
농산물도 마찬가지고 뭐 육가공품도 마찬가지고 너무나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몸에 돌아오는 문제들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정말 출산을 장려할 건지 아니면 정말 그 필요한 예, 필요한 사람만 뭐 그렇게
인구를 줄인다.
네.
할 건지에 대한 것들은 정부가 관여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개인 개개인이 판단할 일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 자체도 결국은 예전에는 그 정부가 어떤 걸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잘 이제 해야 된다 생각을 했는데 왜 지금도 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따라줬잖아요. 네.
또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나온다고 하면 이제는 어느 누구도 금을 <laughs> 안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금모으기를? 음, 음.
이제는 절대로 각자 알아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옛날만큼 이제 정부가 이제 많이 낳으라고 해서 많이 낳는 것도 아니고 뭐 돈 준다 그래도 뭐 안 낳는데 뭐 솔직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여기 그분 한 말처럼 인구가 줄면 분명히 그 준 후 세대는 좀 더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다시 또 인구가 느니까.
예, 예.
근데 문제는 그 얘기를 한 그 사람이 당장 인구가 줄기 때문에 아마 이 그분 자체가 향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엄청나게 힘들게 살 겁니다.
그렇죠.
인구가 줄면서, 네.
회, 회사들도 망하고 뭐 학원 일단 당장 학원들이 싸그리 망하고 밥집들이 싸그리 망할 것이고 출산 관련된 산업들이 싹 죽어가면서 부동산도 망하고 뭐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저희가 저분이 한 말이 틀린, 그러니까 틀린 건 아닌데 결국에는 저분이 한 말의 그 혜택은 굳이 얘기하면 앞으로 한 오십 년 후에 이 세대, 태어난 세대들이 받는 축복이지, 당대인 우리는 <laughs> 가면 갈수록 <laughs> 네, 네,
그 다음, 예, 오십 년 후에 예, 엄청난 일을 보겠죠. 예. 재앙이죠. 어, 엄청난 재앙이죠. 일자리, 일자리 없어지고, 뭐, 노후연금 없고, 빨리 죽겠죠, 더 그래도.
그렇죠. 네.
예.
오히려 더 이 사실 힘들 텐데.
경제 시스템이 이제 뭔가, 예, 어려워지면서, 저 사람, 저분께서는 고생을 하시겠죠. 근데 문제.
아니죠. 저분은 저런 말을, 저런 글을 쓸 정도면 나름 똑똑하신 분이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죠, 사실은.
아, 일 퍼센트였구나.
<laughs> 네, 그렇죠. 오히려 그럴 수 있죠. 그건 모를 일이지.
네.
음, 그렇네요. 이게 너무 속단했네요.
그래서 뭐 지금은 어떤 현상을 하나의 관점으로 뭐 판단할 수도 없고 결론 내릴 수도 없지만 모든 산업들이 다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어떤 게 답이 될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거를 예전과 달라진 점은 정부에서 뭐 장려 정책이나 어떤 그런 제도로서 사람들을 통제하기에는 이미 사람들이 너무 똑똑해졌다.
네.
이런 얘기를 이제 하, 드리고 싶은 거죠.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리고 본인들의 어떤 인생, 본인의 어떤 삶의 어떤 그런 그 플랜을 본인들이 이제 좀 어, 스마트하게 어, 계획하려는 젊은 층들이 좀 생겨나는 것 같다.
잘 통제가 안 되죠.
이런 것들이 출판이나 콘텐츠 이런 것들로 많이 이제 요즘 나오고 있는 것 같다.
예. 예.
저희가 이제 부동산 함에 있어서 그런 것들에도 많이 이제 좀 영향을 받을 것 같다, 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그 제목이 우리는 노예인가 였었는데,
예.
아, 그 제목이 좀 별로네요.
<laughs> 아, 제목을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예.
네.
제목을 뭘로 바꿀까요?
아, 그럼 우리는 노예인가 였었는데, 본인들은 노예라고 생각하세요?
신노예제도라고 하죠, 제목을. 신노예제도.
응? 아니, 그러니까 노예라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옛날 노, 노예를 좀 조사를 해보니까 노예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다 해주더라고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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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복지 제도가 완벽합니다.
아, 아.
근데 저희, 저희 집안이 원래 그 간발의 차로 정말 그 간발의 간발의 차로 한진 정도 되는 그 그룹이 될 뻔했었어요.
간발의 차. <laughs> 네.
집안이?
예, 예,
어,
아, 귀족이셨네.
예. 될 뻔했었어요. 왜냐면 저희 친할아버지가 그때 당시에 그 친할아버지 아시죠?
네.
거의 이십 년, 천구백이십 년대 이런 생, 그
아, 예, 예,
네, 네.
연대생이잖아요.
예.
네, 네.
그 할아버지가 큰 뜻이 있으셔갖고 운수업에 되게 이렇게 그 버스를 그때 당시 차가 그때 귀했거든요.
야, 부자네, 그럼 일단은 진짜.
버스를 열두 대까지 운-, 운영을 하셨대요.
아.
운수업으로.
네.
그때 이제 너무 갑자기 돈 많이 버시고 그래갖고 좀 약간 이제 그 방탕, <laughs> 방탕한 길로 좀 빠지셔갖고 약간,
아, 사업을 또 안 키우시고
아,
예, 약간 이렇게 여색에 조금, 예, 술 좀 약간 드시고, 예, 약간 술 먹다 보니 약간 또 이렇게 여색에 빠지시고
술을 좀, 술을 좀 드시고, 아, 일반적인 남자들의 삶을 사셨군요. 아.
안, 안분, 할아버지가 안분지족하셨네.
이래가지고. 근데 그때,
이 정도 먹고 살 수 있다.
아. <laughs>
그때 진짜 그 정주영 회장님처럼 여러 가지 사업이 굉장히 그때 막 많이 필요했었잖아요.
아, 아. 그렇죠. 그때 뭐, 할 수만 있으면 이제 큰 돈 벌 수 있죠.
기본, 기초적인 사업, 산업이. 예. 근데 그때 이제 잠깐 그렇게 빠지신 바람에 저희 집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부흥이 안 됐지. 그때 <laughs> 거의
<laughs>
한진가구를 한진그룹 세울 수 있었던, 아, 내가 갑질할 수 있었던 건데.
한진그룹 정도 되는, 예, 기초가 그때 그 초석, 초석이 될 수 있었는데, 예, 안타깝습니다.
아, 그럼 토미님 노예는 아니다.
저도 이제 재벌가가 될 수 있었는데 말, 말입니다, 여러분.
재벌가의 손녀.
예, 말입니다, 여러분.
아쉽네.
아, 안타깝네.
안타깝습니다. 한, 한 끗 차이입니다. 재벌과 재벌 아닌 사람의.
아, 그렇군요.
예.
로마를 보니까 로마에 그 학자 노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잡아온.
아, 네. 네, 네, 네.
예, 저는 노예인 것 같습니다. <laughs> 굳이, 굳이 뭐로 공부해? 노예 시키면 되지. 아이고, 이거 노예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이거 참 목표, 목표 같다.
그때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에 그 저희 친구들도 이런 이 그 가족, 가족 얘기를 들어보면 할아버지 때 또 노름이 되게
씨. 아유.
아,
많았어요.
어, 옛날에 노름
그렇죠.
그래서
많았죠.
네.
사업에서 정말 그 노름이나 그 친인척들의 어떤 그런 모함, 친인척들의 어떤 그 뭔가 이렇게 숨기는 이런 것들 때문에 사업이 번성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으신 분들이 꽤 있어요.
어,
그때 그 당시 노름 때문에.
어.
노름판에서 많이들 많이 나갔죠.
예, 예, 예.
말씀 들어보면 밤만 세계 저 저희 어렸을 때도 눈, 눈만 뜨면 고스톱 쳤던 것 같은데 어른들이 거의
<clears throat> 저도 중학교 때 고스톱 쳤는데 친구들이랑 모여서 점 십 원.
눈만 뜨면 쳤습니까?
아, 저희 집에서 치고 그랬는데요.
아, <laughs> 아 변화가 없네요 옛날에.
<laughs> 엄마 후락가 같이 엎어버리고.
어 지금 많이 그 효율화된 거네요. 고스톱도 안 치고 지금 게임 하나?
음. 바- 밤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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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톱도 치고 트럼프 포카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
음.
음, 야,
네, 새벽 세네 시까지.
네네.
네, 그랬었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은 그 우리는 노예인가 안- 아닌가는 각자.
예, 예, 예. 어, 본인은 아,
어, 전 노예는 아니죠. 어, 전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노예, 노예가 될 수는 없습니다.
맞아요. <laughs> 전 학자 노예.
네. <laughs> 네. 일단 영혼이 자유롭기 때문에 네.
아,
노예, 노예는 영혼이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아, 슬프다.
일단은 그 세뇌를 당했기 때문에 이게 그 노예는 굳이 얘기하면은 이 체제에 순응하고 적응하는 게 어떻게 보면 노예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거기에 자유롭다고 하면 노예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돈이 있다 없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예, 그게 중요한 건 아니죠.
네. 그래서 저는 노예는 아닙니다. 라고 스스로 <laughs> 자유하며.
아, 여기 재벌과 일 퍼센트와 있고, 아, 이거 제가, 제가 제일 불쌍하네요.
재벌이 될 뻔했던.
아, 재벌이 될 뻔했다.
예.
네.
아, 이거 참.
그러면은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노예인가요? 아닌가요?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오늘의 방송 이렇게, 네, 화두를 던지며, 네, 끝내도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는데요, 이거?
네, 하겠습니다.
네.
네.
재밌죠?
예, 재밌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안녕!